날씨도 더운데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어, 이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그러한 어, 결혼식을 어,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 다 같이 어, 정말 축복해 주시고 어, 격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하여튼 어, 진행하는 동안 정말 마음을 다해서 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오늘의 결혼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가 신랑 신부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하객분들께 인사말을 전한다고 하는데요. 훈남이신 신랑님과 미모의 신부님의 말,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저는 조종훈이라고 하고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신부 신기숙이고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 진짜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어, 일단 저희가 주례, 없, 주례 없는 결혼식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 매번 결혼식 가면 다 신랑 신부 뒷모습만 보고 별로 신랑 신부가 어떻게 살 거고 어떤 사람들인지 잘 못 보는 것 같아서 저희는 주례가 없는 결혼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따가 많이 뭐 보여드릴 게 좀 있는데요. 그거 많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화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쪽에도 있고 위 앞에도 있고 저희가 어 그냥 조화나 한번 버리고 쓰고 버리는 조화를 선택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쓸 수 있는 화분을 저희가 장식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는 <laughs> 그 뭐지? 드레스도 한지로 만든 드레스라 친환경적입니다. 그래서 저희 도와주신 그 대지를 위한 바느질 유지혜 씨한테 감사드리고요. 이 화분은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활용하는 거니까요. 끝나고 하객님들 자유롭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원하시는 거 있으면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빨리, 어, 빨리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신랑 신부가 부부로서 서로에게 하는 약속을 하객 여러분 앞에서 낭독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신랑께서 혼인서약서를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마주봐 주세요.
네, 신랑 혼인 서약서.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성경 에베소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저, 제 아버지 어머니는 저한테 가장 좋은 본이 되시는 부부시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예수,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서로를 끔찍하게 사랑하시고 저와 제 동생을 목숨과 같이 사랑하셨습니다. 저도 에베소서 말씀처럼 앞으로 저의 아내 신기숙을 그리스도가 죽기까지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또한 제 스스로 사랑하는 만큼 힘을 다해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저기 강동구 저 제 친구들 저쪽 뒤에 서 있는데 제가 스물다섯 살 때쯤에 친구들이 저한테 이런 농담을 했습니다. 사람이 스물여덟 살이 되거나 스물아홉 살쯤 되면 태어난 지 만일이 된다. 너는 그때까지도 여자친구 없을 것 같으니까 솔로 만일, 만일 된 거 축하 파티 해주겠다고 저한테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 중에 제가 제일 먼저 결혼합니다. 네, 그러더니 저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강동구라는 친구가 어찌됐든 간에 네가 갑이다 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저 여기 앞에 있는 신기숙으로 인해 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준 제 아내에게 항상 감사하며 항상 신기숙의 을로 섬기며 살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신랑님이 부케를 잠시 맡아주시고요. 신부님께서 혼인서약서를 읽어주시겠습니다.
신부 혼인 서약서. 이천구 년 십이월 오일 친구 김한나 양의 소개로 신랑 조동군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사람을 하루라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년 육 개월이 지난 오늘 하루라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던 그 사람과 부부, 부부가 되기로 약속을 합니다. 나의 힘과 사랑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신랑 조동곤을 더욱 사랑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성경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남편 조종훈 군을 가정의 머리로 인정하고 가정의 머리로 인정하고 존경하며 돕는 배필로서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평생 오늘 같은 마음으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의 사랑의 증거로 신랑 신부의 반지 교환이 있겠습니다. 반지는 신부 신기숙 양의 조카인 신혜인 어린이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혜인 어린이 반지 가지고 나와주세요. 반지 가지고 나올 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인 어린이. 네, 다음은 신랑 신부 반지 교환이 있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 두 분의 네, 두 분을 위해서 큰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부님의 친한 친구인 이문